여기는 지금 전라남도 보성군 보성읍에 있는 녹차밭 현장입니다. 지금 매표소 앞에 있는데요. 이제 보성에 다다라서야 아주 비가 아주 오면서 비가 아주 세차게 아주 제대로 된 비를 이제 만났습니다. 그동안은 뭐 햇볕이 났다 지나가는 비였다 이래서 뭐 그랬는데요. 굉장히 아주 엄청난 폭우가 지금 저 엄청난 지금 나무 숲 내가 보이고 있죠. 영훈아! 올라봐. 예. 그래도 많은 지금 관람객들이 예, 여기 지금 있습니다. 대단하죠? 아주 의리 한국인들입니다. 걸로 쭉 올라가면 이제 보성 녹차밭을 볼 수가 있는데 한 5분여만 걸어가면은 이제 광활하게 펼쳐진 네, 녹차밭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너무 신납니다. 이런 어떤 좀 제대로 된 좀 보고 싶었는데 네, 어쩌면은 아무튼 아 좋습니다. 아주 알렉산더 해양에 아주 감사한 경험을 하고 있죠. 여기는 전라남도 보성군 보성읍에서 네, 녹차밭 입구에서 보내드립니다. 아, 신납니다. 예, 신납니다. 후! 오! 후! <laughs> 후! 네.